안녕하세요. 검단연세이비인후과 황규린 원장입니다. 오늘은 비염이나 축농증을 진단받아서 병원에 가셨을 때 만약에 하실 수 있다면 코세척을 해주세요 라는 말씀을 의사 선생님으로부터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럴 때 병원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시기도 하지만 보통은 집에서 여러 가지 영상들을 찾아보고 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그 코 세척기, 그 세척통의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시중에 많이들 판매하고 있는 이 코 세척통을 준비합니다. 여러 브랜드가 있는데요. 브랜드는 크게 상관이 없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보통 코세척기를 뭐 약국이나 병원에서 사게 되면 이렇게 통을 팔고 또 하나는 가루가 들어있는 분말을 같이 팔게 되는데요. 제품마다 설명서에 보면은 정해진 물의 양과 그 사용해야 되는 분말의 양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거에 맞게 정확하게 이 분말을 잘 타서 흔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 이 흘러내리는 분비물을 받아낼 수 있는, 일반적으로 집에서는 세면대 가서 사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준비한 용액을 통에다 담고 고개를 살짝 숙여줍니다. 그 다음 예를 들어 오른쪽 콧구멍을 시행하겠다고 하면 오른쪽 콧구멍을 약간은 오른쪽으로 기울여 주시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그리고 코세척기를 오른쪽 콧구멍에 넣고 자연스럽게 쭉, 쭉, 쭉 눌러주시게 되면 반대쪽 코에서 이제 물이 흘러내려오게 됩니다. 그 다음 반대편 코도 같은 방식으로 고개를 숙인 다음 약간은 고개를 돌리시고 왼쪽 코에 세척기를 넣은 다음에 쭉쭉 자신있게 쭉쭉 뿜어 주시면 반대쪽 코로 이렇게 물이 세면대로 흘러내려오게 됩니다. 그 다음 완전히 끝난 다음에 고개를 들고 남아있는 세척액을 깨끗한 수건 등으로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면 코세척은 마무리되게 됩니다. 자, 비염이 있으신 분들은 시즌 중에는 거의 콧물이나 재채기 등으로 괴로우실 겁니다. 그럴 때는 횟수 제한은 딱히 없습니다. 코세척이라고 하는 거는 세수하고 똑같은 거기 때문에 하루에 한두 번 또는 두세 번 또는 비염 증상이 심할 때마다 자주 해주셔도 무방합니다. 아까 이 통을 코에다가 대고 쭉쭉 넣어주시는 과정이 있는데, 그때 너무 세게 압력을 가할 경우에는 중이염이 생기거나 또는 그로 인한 귀 통증 등이 생길 수 있어서 주의하시는 게 좋겠고, 대부분 귀에 통증이 잠깐 있더라도 그것이 바로 중이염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대부분 크게 걱정하지 않고 안전하게 하실 수 있겠습니다. 너무 세게만 하지 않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코세척 방법이었습니다. 제가 오늘 간단하게 설명드린 것이 치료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혹시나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언제나 저희 검단연세이비인후과에 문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